영남루로 가세, 영남루로 가세, 영남루를 보세, 영남루를 보세. 우리 골 좋다, 우리 골 좋다, 영남루 올라가세.
저기 왼쪽을 보거라. 교남명루 무슨 뜻이냐?
영남지방에서 이름 있는 아름다운 누각이란 뜻이옵니다.
문경새재 이남은 바로 여기 영남지방이고 그중 최고라 이름나 있는 누각이란 뜻이지.
네, 아버님.
너희들도 오늘 현판 글씨를 준비했다고 들었다. 어디 한번 보자꾸나.
여기 준비되어 있사옵니다.
영남 제일루 영남루라. <laughs> 제법이로구나. 아마 열한 살 일곱 살 아이가 적은 글씨로 후세의 많은 이들에게 회자될 것이야.
영남루 아래 응천강은 십만 평구름이요 오 그림배 가로 건너니 주름문이 생긴다.
내님 얼굴 달빛에 보이네. 보름달 둥근 달빛이 날 바라보네. 내님 얼굴 달빛에 보이네. 날 보고 오라 하면서 환하게 웃네. 어머님, 보고 계시나요? 보름달처럼 온화하신 어머님 얼굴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었으면. 나비가 되어 어머님 곁으로 꼭 날아갈게요.
모든 밀양 백성들이 아랑을 그리워했지.
나쁜 사람이 벌을 받게 되어서 참 기쁩니다, 아버님.
그게 다 그 현명한 부사 덕분이란다.
아마 아버님 같은 분일 것입니다.
<laughs> 아이고 녀석. 그중 서산대사 휴정, 사명대사 유정 등 승병의 역할도 빼놓을 수가 없었다.
사명대사님께서도 직접 전투에 참가하셨습니까?
물론이지.
사명대사께서는 승병들을 이끌고 평양성 탈환작전이 성공하는 데 큰 기여를 하셨다. 당시 실권자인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만나 다시는 조선을 침범하지 않고 선린 우호국으로 지낸다는 강화조약을 맺었지. 그 조건으로 임진란 때 붙잡아온 남녀 포로 삼천사백여 명을 석방하여 사명대사가 귀국할 배에 승선하게 되었던 거지. 저 멀리 들리는 가락이 무슨 소린지 아느냐?
이곳 백성들이 들리라며 지게목발 장단으로 부르는 아리랑입니다.
그래, 밀양 사람들의 희망과 포부를 노래했지.
또 삶의 희노애락으로 함께 세상을 살아가고자 한 것으로 알고 있사옵니다.
<laughs> 삶이 얼마나 고단하였겠느냐.
영남루로 가세, 영남루로 가세, 영남루를 보세, 영남루를 보세. 우리 골 좋다, 우리 골 좋다, 영남루 올라가세. 영남루로 가세.